안녕하십니까. 주역으로 풀어보는 세상만사 만사형통 자미두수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동영상을 한 편 올립니다. 오늘은 음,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낙연 총재에 관해서 한번 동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세간들의 많은 지금 이목이 집중돼 있고 앞으로 이십일 대 대통령에 당선될 듯한 모양을 갖추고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대표직을 하고 있는 이낙연 총재, 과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다음 이십일 대 차기 대통령으로 과연 당선이 될까? 거기에 관해서 어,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의심을 갖고 한번 주역으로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풀어보고, 이 주역을 풀어보기 전에 제가 아, 이천십구 년 사월 달에 동영상을 올린 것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작년 사월이죠. 작년 사월에 박근혜 대통령의 출옥 시기에 관해서 많은 세관들의 역학자 또 무속인 많은 분들이 지금 어, 점사를 많이 올렸는데 제가 그 중에 한 사람이다마는 당시에 이천십구 년에 박근혜 대통령이 출옥이 된다. 또 안 되면 이십, 올해 이천이십 년에 출옥이 된다. 박근혜가 대통령이 석방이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세간에서. 그러나 저는 일관되게 작년도 즉 이천십구 년에도 어, 어, 석방될 수 없고 또 이천이십 년에 올해도 석방될 수 없다. 단지 이천이십 년 올해는 약간의 변화나 변동은 있을 수 있다. 그것은 예를 들면 이제 징역을 좀 이십 년 산 걸 뭐 십오 년으로 감액이 된다든가 이런 식의 형태는 되지만 결코 어, 석방될 수는 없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역시 그것이 정확하게 지금까지 아직 석방되지 됐다는 소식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는 아직 좀 더 지켜봐야 알지만 현재까지는 맞는 걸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대표인 이낙연 총재가 과연 이십일 대 대통령 당선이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주역으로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낙연 총재는 생년월일이 천구백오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전라남도 영광군 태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인터넷에 나와 있는 주요 정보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주역으로 풀어봤는데, 아, 지금, 어, 천하동인계가 오효가 나왔습니다. 아, 천하동인이라는 거 하는 것은, 음, 협동인데, 에, 지연이나 학연들의 협동이 아니고 많은 국민들의 협동으로 이루어져서 이낙연 총재가 아마 대통령 선거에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이천이십 년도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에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 사람들은 예, 지연이나 학연 이런 더불어민주당 그 안에만 예, 지지율이 있는 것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국민들이 지지율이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에 나올 것은 확실합니다만은, 그래서 십삼 번 천화동인의 오효가 나왔는데 한번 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남과 함께 협력하네 처음에는 힘들어 울부짖다가 나중에 웃는다. 큰 장애를 극복하고 서로 만난다. 이렇게 십삼 번 천화동인의 오효는 이렇습니다. 해설을 보면 내부의 방해꾼을 없애서 웃는다. 그동안 힘들게 했던 방해꾼을 없애고 모두 하나가 되는 시기이다. 처음에는 울다가 나중에 웃어주는 시기이다. 이렇게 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부의 방해꾼이라는 것은 뭐 경기도지사, 음, 이재명 도지사도 계시고 또 그 안에 또 다른 여러분들이 지금 경합해서 어, 이낙연 총재가 그 중에 대통령 선거의 적임자로 이렇게 될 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또다시 이제 지수사, 아, 지수사의 오효가 나왔는데 지수사 오효는 에, 전쟁입니다. 전쟁. 지수사라는 것은 칠 번 지수사는 전쟁인데 한마디로 어, 싸움을 해야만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여당이니 야당이니 많은 뭐 대통령 선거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뭐 전쟁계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에, 지수사 오효를 보면 에, 내 밭에 금수가 침략해 올 것이다. 금수를 잡아야 이로우며 화가 없다. 능력이 있는 사람이 나서야 하고 능력 없는 사람이 나서면 흉하리라. 이렇게 됐단 말입니다. 해설은 내 논밭에 작물을 해야 하는 것으로 내 영역을 남이 침범해 오는 상황이다. 형을 내보내라. 동생을 내보내면 피한다. 장수 이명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한다. 지금 지수사 오효계를 잘 보면 어떻게 보면은 이낙연 총재가 승리를 할 것 같은 얘기가 되겠지만은 여기서 장수를 내보내야 된답니다. 뭔 장수를 내보내겠습니까? 선거에 이기려면 예를 들면 전쟁터에서 장수가 적과의 싸움에서 이기려면 적절한 장수가 나가, 나서서 적장을 물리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여당과 야당에 또 다른 당에서 어 이렇게 대통령 선거에 많은 음, 예, 사람들이 나오니까 그 중에서 이제 이낙연 총재가 될 건가 안 될 건가를 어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하겠죠. 그러면 거기에 형을 내보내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형이 누구냐 과연 여기에서 어, 형이라는 건 장자가 될 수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예, 그 외에 다른 여러 사람이 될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낙연 총재 당사자는 아닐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을 어, 집어낼 수 있어요. 그래야만 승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또다시 걔는 아, 삼십 번의 오효, 삼십 번의 오효는 예, 뭐냐 하면 예, 이화계입니다. 이화. 이화는 이별이라는 겁니다. 이별. 떠난다. 뭐 이렇게 어, 두 집단이 싸매고, 두 집단이 이제 예를 들면은 뭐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안에서도 싸움이 되겠지만은 결국은 뭐 야당인 지금 어 정의당인가? 정의당도 있고 또 뭐 어 국민의당도 있습니다. 국민의당도 있고 그 당 중에서 뭔가 하나 적수가 나타나서 어 더불어민주당하고 이제 싸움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두 사, 두 집단에서 싸움을 하는데, 에, 결과는, 결과는 보면은 이화계 오효를 보면 눈물을 줄줄 흘리며 슬피 탄식하니 길하다. 어, 그러면 눈물을 흘리면서 슬피 탄식하는데 뭐가 아, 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카타르시스라고 하는데 과연 선거에서 이겼으면 눈물이 흘리겠습니까? 그러진 않을 거라고요. 해설을 보면 삼효의 집안 문제와 사효의 버림을 받아서 울다가 나쁜 것이 사라진다. 이 시기는 지혜의 다툼을 일으키는 일이 있지만 곧 분쟁은 해결된다. 그러면 두 개의 불임으로 어떤 일이든지 두 번의 의미를 가진다. 이 말은 여기서 해당이 안 되겠지만 무조건 내용을 보면 눈물을 줄줄 흘린다 라고 말을 하면, 자, 여기서 삼효의 그 삼효의 에, 집안 문제와 사효의 버림이라는 것은 삼효를 슬쩍 이렇게 보면 어, 집안의 내부 싸움입니다. 내부 싸움. 그럼 내부 싸움이라고 보면은 더불어민주당 안에서의 그 대통령 선거가 어느 분이 나올 것인가, 뭐, 어, 경기도지사 이재명 지사도 나오실 거고 또 이낙연 총재도 물론 나오고, 그 안에서 이제 결국은 경쟁을 갈려서 이낙연 총재가 어, 이제 대통령 후보로 나섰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하나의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다툼이 있으면서 갈등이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또 여러 가지 다른 당들하고 또 싸움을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또 어려움이 있었겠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슬피 탄식하는데, 과연 이 점사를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이낙연 총재는 절대 대통령이 당선될 수 없다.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대통령으로 당선될 수 없고, 그러면 대통령으로 당선되려면은 과연 더불어민주당에서 이낙연 총재 말고 다른 어떤 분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 때, 제가 볼 때는 지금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계시고 다른 분이 장자의 역할을 해서 어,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게 되면은 더불어민주당이 앞으로 어, 집권 여당으로서 어, 계속 오 년을 더 이끌어 나갈 수 있는데 그럴 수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지금 제가 동영상 올리지만 역시 또, 또 다른 한번 그러면 다시 한번 제가 이것이 의심적어서 음, 이낙연 총재가 과연 대통령이 될까라고 다시 한번 점사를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자, 제가 에, 뇌태김에가 나왔습니다. 뇌태김에 초요. 뇌태김에는 사실 비주류입니다. 주류가 아니고, 주류라면 정치 세력이죠. 그 비주류가 됐다는 것은 모든 일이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어, 자, <clears throat> 뇌태김의 초요를 보면 소녀가 소실로 출가함이 다리를 저는 것처럼 나가면 길하다. 소녀가 소실로 출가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내용입니까? 그리고 다리를 저는 것처럼 가는 거니까 바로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럼 모든 일이 뜻대로 안 된다는 거고, 다시 이제 오십삼 호 풍산점의 초를 보면, 자, 아, 큰 기러기가 물가에 이르로다. 무지한 어린 사람에게 원망을 듣고 비방을 잊지만 한은 없다. 해설을 보면 신용을 받지 못했다. 때를 기다리면 이루어질 수 있다. 안 좋은 소리나 비방 소리를 듣는다. 그럴 때 잊어버리는 것이 상책이다. 어리석은 사람과 다투지 마라. 이 괘의 해설 내용의 일부를 보면 신용을 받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국민으로부터 신용을 받지 못했다? 그러면 당연히 당선이 안 되겠죠. 결과적으로는. 다시 사십 번의 내수해를 보면 내수의 초요가 상당히 없습니다. 아, 시, 힘듭니다. 힘든 게 아니라 상당히 힘들고, 내수에는 해소된다, 풀린다는 건데, 자, 해소가 완전히 돼야 되는데 해소가 안 됐다, 초요다. 그러면 자, 강유가 좋았던 시기에 의해는 허물이 없다. 해설, 해는 어려움이 풀리는 시기다. 계절에는 봄인데 겨, 겨울에 얼음이 녹아 땅이 풀리고 만물이 싹이 시작한다. 이제 싹이 들어가는 건데, 이제 싹이 틔우는 것이 어떻게 열매를 맺습니까? 그런 게 결과적으로 보면은 두 번의 점사를 볼 때, 아, 이낙연 총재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통령 선거에 당선 절대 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그리고 다음 동영상을 다시 한번 제 다른 동영상을 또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과연 집권 여당이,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 대통령에 당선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과연 나와서 어, 계속해서 집권 여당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가, 그것이 또 궁금합니다. 그래서 다음 동영상을 한번 더 올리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역으로 풀어보는 세상만사 만사형통 자미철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